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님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어팜 햇님이당 문구점에서 우리 김유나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두 개의 개발 박스 소개를 해볼 건데요. 만 육천삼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어요. 택배비까지 하면 이만 삼백 원어치가 될 것 같고요. 우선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덤을 두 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총 이만 팔천육백 원어치 물품이 들어가집니다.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하고 들어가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렇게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렇게 명함과 영수증 같이 넣어드렸고요. 구매하신 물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거, 요거는 생일 파티 wrapping지인데요. 어, 오십 장에 삼천 원이고 백 장에 육천 원이에요. 이거 지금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고요. 어, 덤은 여러분 랜덤 덤으로 가는 거 아시죠? 이번에는 이렇게 wrapping지를 두 배로 넣어드렸답니다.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요. 또 다음 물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짠! 요거는 분홍 장미꽃 대떡매인데요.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뒤에 거는 덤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 아이고요. 이렇게 넣어드렸고, 짠! <laughs> 요거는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놀이방 베어인데요. 요거는 이제 한 세트 더 남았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신상이죠? 로즈 세일러 걸즈. 요거 두 세트. 그리고 포토카드도 구매를 해주셨어요. 레몬퐁 포토카드 이렇게 두껍게 해서 두 세트 넣었고, 요거는 키위퐁 포토카드, 쿠키퐁 포토카드 이렇게 해서 구매하신 물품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는 하트 미러예요. 너무 예쁘죠? 요거 완전 완전 신상인데 요것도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사각 도무송이고 보여드릴게요. 저번 영상에서도 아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짜자자잔 <laughs> 이렇게 칼선이 있는 예쁜 아이랍니다. 이거 재질도 정말 정말 제가 예쁜 재질로 이렇게 신경 써서 발주를 했기 때문에 어, 만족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두 세트 덤으로 더 넣어드렸고요. 유나님이 막 저한테 커피 사 먹으라고 막 그런 것도 보내주시고 이러셔가지고 저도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이번에도 조금 더 챙겨보았습니다. <laughs> 어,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 많은 연락주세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